두 근이 예를 들어 주어지기를 어, b가 일 대 이라고 주어졌다고 한다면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두 개의 문자를 쓸 필요 없이 알파와 이 알파 이렇게 해서 두 근을 표현할 수 있죠. 어, 그래서 두 근의 관계식이 이 문제에 주어져 있었다고 한다면 어, 최대한 미지수를 어, 줄이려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연속한 두 자연수 또는 두 정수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알파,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뭐 이와 같이 우리가 표현해서 두 개의 문자가 아닌 하나의 문자로 표현해서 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두 근의 차가 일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가 아, 근이라는 것이 알파와 베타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알파 더하기 일 이렇게 적어주면 좋겠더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 놓으면 자, 두 근의 합의, 이거 어디 기억나죠? 두 근의 합에 대한 혹시 기억이 안 날까봐 어, 생각해 주면은 두 근의 합이라는 것은 음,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자, 곱이라는 것은 a분의 c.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알고 있었죠. 자, 그것을 어, 여기서 우리가 어, 적어 놓아 봅시다. 합이라는 것이 그러면 일분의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b인데 일분의 마이너스 a 되겠는 거 알겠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두 근의 합인데 그것이 알파 알파 플러스 일로 제시됐기 때문에 알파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적을 수 있었겠죠. 자, 그리고 어, 곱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음, a분의 c 요 부분 전체가 그러면은 일분의 요 전체가 어, 곱에 해당하는 것이니까 마이너스 a 어, 플러스 일 all, 그쵸? 곱 알파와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두 식을 가지고 음, 요거를 그러면 먼저요, 어, a는 이라고 먼저 한번 써놔 봅시다. 이 알파 이렇게 써놓을 수 있겠죠. 자, 그럼 그것을 여기다 넣어서 그럴 필요 없이 이거 전체를, 요 전체를 일로 가져왔다 생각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어, 이 알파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가 되겠나요? 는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이렇게 쓸 수 있었네요. 자, 그러면 어, 전부 다 오른쪽으로 다 넘겨주면은, 그죠? 요거 전부 오른쪽으로 다 넘겨주면 마이너스 알파 되고요. 마이너스 이퀄 영 이렇게 해서 어, 구하고자 하는 값을 음, 어느 정도 구할 수 있었겠네요. 그쵸? 인수분해를 해 주어 보면은 어, 알파 마이너스 이퀄 영 이렇게요. 자, 그랬을 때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알파가 이거나, 자, 이렇게 두 가지를 어, 놓고 생각해 볼 때, 자, a라는 거, 그쵸? 이제 뭐 다 나온 겁니다. 어, a라는 것은 알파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이야기니까 어, 일 되겠나요? 어, 똑같은 방법으로 어, 또 a를 찾아보니까 마이너스 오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였느냐니까 두 근을 차가 일이다라는 말 때문에 알파, 베타로 나타내지 않고 이와 같이 적는다 라는 것이 어, 중요했었네요.
어, 그리고 이 공식은 아마 뭐, 어, 이미 기억을 이제 잘 하고 있을 터이고, 자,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 문제를 직접 한번 풀어보려고 한번 시도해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설명을 한번, 음, 그러면 다 풀어봤으면 잘 안 되면 설명을 한번 더 들어주길 바라고요. 풀어졌으면 이 밑에 걸로 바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떠한 핵심적인 내용이 있느냐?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다 라는 말이 있네요. 그럼 알파를 쓰고 베타를 쓰지 않고 뭐라고 쓸까요? 이 알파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비슷한 맥락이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합이라는 것을 어, 식에서 가져오기를 어, a분의 마이너스 b 요거죠. 이피 가져오면 되겠네요. 이피 맞아요. 이피는 그러면 알파 플러스 이 알파 삼 알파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같은 맥락으로 또요. 곱에 대한 정보를 가져오면 되겠죠. 어, 팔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네요. 이제부터는 이제 아, 아 알겠어요 하면서 풀겠죠. 각자가요. 음, 충분히 풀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파는요 두 개가 나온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p 값은요 어, 알파가 이다라고 할 때에 어, p는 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또 p는 마이너스 삼이다 할 수 있겠지만 문제에서 자연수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어, 뒤에 거 아니고요. 저 요 앞에 것이 답이다. 그래 어렵지 않죠. 자, 밑에 거는 심화 조금 어렵습니다. 자, 이거는요 충분히 고민한 다음에 설명을 들어주세요. 이제 조금 익숙해졌을 것인데, 자, 고민을 했다면, 자, 봅시다. 절대값의 비라는 말 때문에 어렵습니다. 이것을 알파 대 절대값 이렇게 해서 풀어도 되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이렇게 풀면은요. 자, 여기에 어떤 실마리가 있느냐면 곱이 음수다라는 실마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파와 마이너스 삼 알파 이렇게 놓고, 놓고 풀면은 풀립니다. 자, 그럼 이 대목에서 애들이요, 어, 선생님 그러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두면 안 되나요? 또는 이렇게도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학생들이 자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그럼 두 번 풀어야 되나요? 한 번, 한 번만 풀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알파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문제의 정보가 없어요. 문제에 나와 있는 정보는 두 개의 부호가 다르다는 말로 정보가 주어져 있는 겁니다. 만일 이렇게 풀어서 알파가 오가 나왔다면 이렇게 해서 알파를 풀면 마이너스 오가 분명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굳이 두 개로 풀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어, 한 가지로만 풀어도 충분히 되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호가 다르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그럼 그 실마리는 어디서 나온 것이었냐면 곱이 이렇게 마이너스 값이었다라는 사실이 어, 중요한 실마리였습니다. 자, 그래 놓고 어, 풀고자 하는 것은 저 위에서 푼 거하고 완전히 동일합니다. 자, 두 근의 합이라는 것은 그대로 끄집어내 올 수 있지요. 어, 케이 마이너스 오라고요.
그리고 두 근의 어, 합이 그랬고, 곱은요. 어, 곱은 여기 있었고 합은 여기 있었고 합이라 써야 되는데, 그죠? 자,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거고, 됩니까? 마이너스 십이. 자, 그럼 그것의 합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 알파, 그리고 곱이라는 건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 되네요. 자, 이거로부터 알파라는 것은 그러면 뿔마 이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럼 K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었다면 오 마이너스 이 알파에다가 알파를 대입해 봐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K라는 것은 이를 넣었더니만 일 되었고요. 그죠? 어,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만 K는요, 어, 구가 되나요? 지금 여기에다가 넣은 겁니다. 얘를요. 자, 그러면 어, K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아, 문제의 정답은요, 아, 구가 아니네요. 뭐라고 써야 되죠? 어, 두 개 합이니까 곱이 아니죠. 어, 합이니까 십 이렇게 되어졌습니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쓸 수 있느냐의 능력을 어, 찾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완벽하게 복습을 해주길 바랍니다.